안녕하세요. 부리빅 스포 TV입니다. 이번 손흥민 선수의 샌디에이고와의 홈 데뷔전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가 많이 쓰는 안드로이드 폰이나 일반 PC에서는 경기를 시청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경기 후 중요 장면만 보여주는 하이라이트 영상만 보게 되고 전체 경기의 흐름을 볼 순 없습니다. 하이라이트란 말 그대로 중요 장면인데요. 중요 장면만 본다면 프리미어리그나 MLS나 정말 별 차이 없습니다. 그래서 샌디에이고전 경기는 하이라이트로 보여지는 장면 빼고는 조기 축구 경기랑 별다를 바 없었다고 봅니다. 이번 경기는 LA나 근처 지역에 사시는 한인분들이 감사하게도 직접 경기장을 찾아서 전후반 장시간을 직찰 라이브로 무대포 방송도 해주셨는데요. 직찰이다 보니 바로바로 달리는 댓글도 많았습니다. 내용 중에 수준 떨어진다는 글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럼 왜 이런 글들이 올라왔는지 오늘은 전문가가 아니라도 할 수 있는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스피드인데요. 경기의 전체 흐름을 프레임으로 돌린다고 하면 1.5배속 정도 놓고 봐야 프리미어 경기에 근접합니다. 그럼 1.5배 영상으로 샌디에이고와의 경기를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Felt like a year. Hasn't played a home game in front of his home crowd since May 11th when he was with Tottenham Hotspur. This one comes in hot for Malacarne. Dreyer near post.
지금 이 영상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제 프리미어 경기 같나요? 사실 요즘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경기도 이렇게 MLS 경기처럼 느린 플레이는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이 패스미스입니다. 정말 패스미스 많이 나옵니다. 특히 후반부는 지쳐서 그런 건지 뛰기 싫은 건지 볼 따로 사람 따로 노네요. 일단 주는 사람은 내가 어디로 주는 게 좋은 건지도 모르는 느낌이고 받는 사람은 좋은 예상 공간을 찾아 움직여야 되는데 위치 선정을 못해서 두 선수 간의 유기적인 플레이가 안 되다 보니 당연히 패스미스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장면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하자면 패스할 때 공의 속도인데요. 오타니의 라이나성 홈런이 생각나게 해줍니다. 좀 더 빠르게 패스를 못하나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골 욕심인데요. 정말 이 경기를 보면 주변의 선수들이 안 보여서 그랬는지 일부러 패스하기 싫어서 안 보려고 하는 건지 어시스트로 더 확실한 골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여러 차례 놓칩니다. 제 어린 시절처럼 슛도 잘 못하더라고요. 오늘 손흥민 선수는 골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몇 차례 정말 좋은 슈팅을 날렸습니다.
Borges, Son Heung-min.
정말 운이 따라주지 않는 날이었습니다. 이번 샌디에이고전 포지션은 포드로 나왔는데요. 얼마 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기자가 이 자리가 낯설지 않느냐고 물은 적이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 리그에서도 해봤던 포지션이라 문제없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당연히 집중 마크를 당했는데요. 경기 내내 손흥민 선수 앞에 보통 3명 이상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어시스트도 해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몇 차례 정말 좋은 어시스트도 나왔는데요. 억울한 것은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 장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흥민 선수의 패스미스로 보이게 만든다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 선수들은 스피드나 판단력이 없다 보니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식 빠른 패스나 어시스트에 대처를 못하는 선수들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런 것들이 왜 메시가 수아레스를 데리고 왔는지 100% 이해되는 장면들입니다. 얼마 전에 벤 데이비스가 가족과 함께 절친 손흥민 선수를 찾아서 미국행을 할 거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런 말을 했다네요. 손흥민 선수가 없다 보니 뭔가가 빈 것 같고 축구할 의욕도 사라져간다 라고 말이죠.